아, 피곤해. 아, 야근도 이제 지긋지긋하다. 화장도 지워야 되는데. 아, 또 언제 지워. 눈이 감긴다. 화장 지워야지. 아, 지울 게 왜 이렇게 많아. 어? 이건 뭐지? 거품이 얼굴에 닿는 순간 모공 사이에 있던 노폐물들이 부드럽게 녹아들고 있어. 피부가 촉촉해지는 이 느낌은? 아, 촉촉한 이 피부 어쩜 좋아. 오일 클렌징과 거품 클렌징을 동시에 까멜리아 버블멀티 클렌징밤.